지난 삼 연속 일 위를 기록했을 때 쿨의 마지막 세 번째 선택이 이 부밀이었거든요.
지금 경기가 너무 치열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집중을 못 하셨을 텐데 쿨이 지금 이 연속 일 위를 하고서 부미를 꺼냈어요.
어, 데자뷰인가요?
그럼요.
그때도 녹이 앞, 녹이 앞에서 달리고 있었다가 뭔가 재밌는 장면이 있었는데요.
똑같아요.
쿨이 데자뷰를 일으키려고 하기에는 지금 팔 위라서 지금은 쉽지 않습니다.
아니요, 그때도 하위권 출발이었어요.
그때도
네.
그때도 하위권 출발이었거든요.
닐이 부딪히면서 난간이었죠, 그때.
자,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되게 재밌는 장면이 펼쳐질 수 있어요.
아니 너무 아니 하이라이트 영상을 틀어놓은 것 같아요.
자, 지난번 그대로인데요. 우선 감속은 좀 됐고요.
대부분의 선수들이 뭉쳐있는 상황.
자, 앞쪽은 우선 히어로고 닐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실수 안 하는 선수들이 원투에 있습니다.
자, 그런데 여기부터 뚫어내기 시작했었거든요.
오, 이거 앞쪽 선수들의 라인이 뭉치기
난간.
자, 난간 난간
자,
시작합니다.
난간 난간
인도빌드. 자, 인도빌드에서 별일이
난간 타고!
별일이
요 정도면 큰 일은 아니었는데요.
어
자, 좁아지는 구간에 선수들이 뭉칩니까?
어, 스피드, 스피드, 스피드!
빠져 나갈 수 있습니까?
스피드 골!
와!
쿨이! 하지만 성빈!
어, 기회 있어요.
성빈이 앞쪽을 틀어막습니다.
기회 있어요. 기회 있어요.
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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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
기회 있어요.
자, 성빈과 HyunSu 부딪히고
어!
아!
자, 과연 마지막 드랩,
트랩 트랩 트랩
트랩이!
막드랩, 막드랩.
트랩
와!
트랩이! 트랩이 터졌습니다.
골! 골!
쿨이!
대기록을 연속으로 써냅니다.
골!
십육 강 승자조 경기 역시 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면서 쿨이 경기를 마무리 지어버립니다.
아니 이 선수 표정 보세요. 당연한 거 아니야? 이게 되네가 아니라 나는 이걸 되게 한다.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했습니다.
아,
여러분, 이런 걸 보고 월드 클래스라 그러는 겁니다.
안 되면 되게 하는 쿨의 압도적인 위대한 주행을 함께 하셨습니다.
이거는 이거는 뭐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이거를 연속으로 두 경기를 봤어요.
와,
자, 그리고 사드 커트라인 이 포인트 차.
어? 야!
중요하죠. 쿨과 NEAL, 녹과 Hero 이 네 명의 선수가 결승전으로 가겠고요.
네, 사실상 Cool 선수는 워낙 순위가 높았었기 때문에 그냥 이 순위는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결국 사등 커트라인에서 히어로가 버텨냈네요.
오, 이거 이십이, 이십, 십팔, 십육 이런 선수들 삼 자 동률, 사 자 동률 나올 수도 있었겠습니다.
이게 다른 선수들은 뭔가 조금 더 어, 라운드가 갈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갑자기 끝나버린 듯한 느낌이 있을 거거든요.
네, 왜 그러냐면 히어로가 포인트가 어느 정도 안정적이었었는데 구밀에서 팔 위 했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모를 상황들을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, 야, 오늘 당황스럽겠네요.
네.
또 선수들이.
아, 그리고 사실 NEAL 같은 경우에 이제 한국말을 워낙에 잘하기 때문에 몸짓으로 안 하고 그냥 말로 해도 될 텐데요.
네, 근데 굉장히 재밌네요.
네.
Cool 선수가 이제 삼 연속으로 경기를 끝내버리면 이 녹과 히어로는 항상 같이 <laughs> 올라오고 있다.
음.
예, 뭔가 그 수혜를 받고 있어요.
말씀해주신 것처럼 MIRAENSEJONG 소속 선수들에게 굉장히 기분 좋은 날이 될 것
<laughs>
그렇습니다.
같습니다.
아, 진짜 이게 쿨만이 이 기록을 써내려갑니다. 다른 선수들도 다 도전하고 있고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기회는 주어졌는데 쿨만 하고 있고요.
와, 아무도 못했어요.
그러니까 이게 날씨가 추워진 게 결국은 문제인가, 다른 선수들에게 그 생각이 들죠.
아.